네. 깍두기 누가 치킨 시켜 먹고 다 버렸어요. 다 버려가지고 어, 통장 다 뜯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소리가 나네요. 아, 여기서 한번 뚫어서 뚫도록 해보든가 그를 별도로 내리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까 수동으로 수동으로 한번 했고 앞으로 한번 뚫어겠어요. 예, 접근이 안 돼서 여기서 꺾어 올라가지 못해요. 칠십오 밀리미터라. 아, 백 밀리미터는 아니고 칠십오 밀리미터 내렸네요. 다른 집은 그래도 여기서는 백 밀리미터로 했는데 다른 데는 여기는 칠십오 밀리미터로 해가지고 저기를 배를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 걸로 찍어주세요. 지금 동영상 찍고 있거든요.
아, 네.
지금 찍고 있으니까. 약간 멀리 가세요. 저, 저쪽에서 찍으세요.
이쪽으로요?
예, 멀리.
네.
음. 어. 아까 좀 뚫어놔서 물이 좀 빠졌어.
어, 어휴, 어휴, 뭐야 저게.
이렇게 이렇게 됐잖아요. 보세요. 이렇게. 이렇게 꽉 막혀버렸어요. 이거 나가겠어요? 안 나가지. 아, 정말 미치겠네. 이 분 되면 딱 꺼버리세요.
아,
바짝 찍어요, 이거 바닥에 있는 거.
이게 다 뭐야. 아.
아이씨, 엊그제 바다 가서 새우 잡았는데 새우가 여기도 있네. 바다도 아니고 이거 뭐 지상에도 있네. 아, 참. 바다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일주에도 있네요. 지포하고 하여튼 건어물, 그 다음에 버섯 그 뒤에 꼭대기. 어, 내려오네. 지금 하다가 물이 없어서 못하고. 아, 물이 얼만큼 받아졌나? 물이 이제 여기 올라오네. 아. 음. 아, 지금 일곱 대차, 칠 호차 어, 지금 완성했고요. 육 호차는 광주 순창으로 내려갔고, 지금 팔 호차 만들려고 지금 또 준비 중입니다.
예. 리모컨 방식은 편안한데요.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? 리모컨식은 내가 눌려야 꼭 떼, 이렇게 당길 수 있잖아요, 혼자. 그럼 코너에 들어갔을 때는 못 당기잖아요. 리모컨을 눌려야 되고. 그냥 감을 때만, 아니, 풀 때도 이렇게 되기는 되는데요. 뭐, 감을 때만 그냥 필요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풀 때는 수동으로 푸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. 봐봐요. 아까 그 드라이버로 두드릴 때 저거 트랩.
네, 제요, 제.
예, 되었고.
네, 네, 백기.
그 다음 변기잖아요. 그 다음 이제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에서 내려오는 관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적색을 타서 저는 저 이제 오십 밀리미터는 환기, 어?
네네. 저쪽으로 나가는 거예요? 아, 네네.
환기통, 숨통이고, 지금 우리가 딴 데에서 지금 이제 이쪽으로 뚫었고, 여기서 내려가는 쪽, 이렇게 내려와갖고, 여기서 땅으로 해서, 아까 우리 카메라 그 Y자 카메라 보고 집어넣었잖아요.
어, 네. 네.
그게 이제, 아까 여기서 이제, 여기서 저기서 오는 쪽, 아까 여기서 오는 쪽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카메라 넣어서 집어넣었잖아요, 이렇게.
그게 아까, 이- 아, 네네.
예.
그렇네.
그래서 이를 이제 같이 합류해서 이제 내려오는 거지, 이제.
지금 저기 걸린 건 저 물티슈인 거예요?
아, 물티슈. 지금 저 걸려있는 게 물티슈예요, 지금 물티슈. 아까 물티슈하고 이거하고 이빨 다 찼잖아요, 지금.
역류를 하는 게 왜, 예.
여기서 못 나가니까 우리 선생님 댁으로 가버리는 거지.
그냥 저쪽에서 문을 딱 열리면은 내려오다가 못 가니까 이쪽으로 이렇게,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?
변기가 눌려 있으니까. 그렇지, 못 가니까는 거꾸로 와버리는 거지. 예.
아유, 뭐야.
살짝 떼. 나오죠, 이제? 여기도 찍어. 여기 카메라.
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물 잘 내려오잖아요. 그죠?
어, 네네네.
물 내려오는 거야. 여기까지 봐봐, 카메라 봐봐요. 여기 나와 있잖아요. 여기까지 내려왔잖아. 저를 찍어요.
어,
나왔죠, 거기까지.
예, 예. 아,
이거 되게 빨아서 쓸까, 이거?
<laughs> 아, 진짜. 저거는 그럼 다시 어떻게 메워요?
이거 하려고 다 꽂아놨잖아요.
아, 저 위에 덧대는 게 있구나.
지금 하려고 다 준비해놨지. 마늘을 한번 위에 한번 뿌려버려야지. 왜, 위에서 변기. 이런 물 소리 나네요. 아, 소리가 나네. 역광 소리 나네. 이건 보자고 내려오는가.
예, 잘 내려오네. 예, 잘 내려오네. 옆에가, 예. 아하, 그게 없구나. 이따 가만히 있어. 그러면 이거 정리하고. 예, 이따가. 그러면. 예. 옆구덩이를 따가지고 넘어오기는 넘어오는데, 예, 내려오네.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. 마지막 변기 물 내리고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서 떨어집니다. 떨어져 나죠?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바닥을 해서, 예, 예, 잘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천장 다 씌웠고요. 단열재 다 했고, 사다리 청소하고, 바닥 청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무리 다 하고, 청소하고, 장갑은 여기다 놔두세요. 물 빠지라고 놔두고.
또 오실 것 같아는.
<laughs> 아니. 자, 오늘도 수고했어요.
아, 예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예.
예, 들어가시죠.